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찬양합니다. 특별히 오늘 미국의 Memorial Day, 즉 현충일을 맞이하여 미국을 위해 싸우다 돌아가신 참전 용사들을 주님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님, 우리가 살아있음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또 어, 우리가 오늘 주님께 헌신하는 찬양을 드릴 텐데 우리의 생명을 주신 주님께 우리도 헌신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리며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예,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월요일이네요. 먼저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 Wow, 여름 날씨네. 예, 지금 노스브룩은 밖에 칠십 도, 오늘 high 팔십칠 도, low 육십팔 도. 하지만 바람이 남서풍으로 구에서 십일 마일로 불어서 몇 분이 없는 사람들 날아가시기 전에 조심하세요. 네, 오늘의 어, 신청곡은 저희 국민학교 동창인 조정현 씨가 한국에서 어, 저희 카톡으로 신청해 주셨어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아는 찬양이니까 함께 찬양합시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만이 나 주님만이 섬기리. 헛된 마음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우리 다시 한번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예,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내일 뵐게요.